통하는 최고의 아티스트 김창완 가수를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, 배우님. 네, 자, 반갑습니다. 아, 너무 예, 오른쪽 우리 기자님들부터 오른쪽부터 따뜻한 네, 손 한번 들어주시고 네, 따뜻한 미소, 예, 늘 이 시그니처 미소를 저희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. 가수, DJ뿐 아니라 배우, 작가, 화가 등 대중문화예술 전 분야에 아주 고루 뛰어난 성과로
네, 감사합니다. 날씨가 너무 좋죠? 네. 이따 뵙겠습니다, 또.
아, 저 개인적으로 꼭 이거 여쭙고 싶은데요. 이런 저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고 이 넘치는 끼와 재능은 도대체 원천이 무엇인지 저에게 좀 알려주십시오.
아, 뭐 매일 호기심 아닐까요? 네네.
호기심으로 살아오신 뭐 평생의 대중문화예술을 위한 노력에 저희 모든 국민들이 오늘 뜨거운 마음으로 격려합니다. 예. 네. 마지막 하트 한번 주시고 예, 이 마지막 사진을 우리 마음속에 또 간직한 채 화이팅! 예. 아, 예, 정말 큰 하트 저에게 주셨습니다.